사실 그 컨설팅 하기 전에 사전 자료를 받아요. 뭐 아이들 어떻게 공부하고 있습니까?
음, 맞아요.
라는 사전 자료를 받을 때 뭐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쭉 해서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를 봤는데 그냥 제가 아 얘는 최상위권이다 라는 것을 그 결정 짓는 사실 과목이 국어 공부 방법을 보면 여실히 드러나요.
네네네. 음,
사실 영어, 수학 공부 안 하고 있는 우리나라 초등학교 중학생들이 있을까요?
없죠.
다 해요.
맞아요.
요즘에 어머님들 뭐 수학, 과학 워낙 또 뭐, 어, 문과 보내면 문제가 된다라고 하도 떠들어대니까 수학, 과학 시간 투자 굉장히 많이 하시고 영어는 또 우리가 크면서 되게 고생을 했잖아.
네. 그쵸, 그쵸. 네네.
그러니까 뭐 삼 대 어학원들, 큰 학원들 사실 다 보내시고요.
음.
그런데 의외로 국어 부분에 대해서는 놓치고 경-, 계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 그래서 국어 부분 한번 조금 점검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자,
국어가 참 나중에 보면 에이, 국어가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저희 보다온에서도 얘기했지만 이제는 자연계 최상위권 학생들이 국어도 잘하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음.
네, 네.
수학 못하는 애들 없고 결국 극상위권을 결정하는 것은
음, 맞아, 맞아.